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정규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또 좀 쌀쌀해지면서 밖에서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요즘 이 오락가락한 날씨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죠? 사실 이런 간절기에 가장 현명한 쇼핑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초봄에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아니라 늦봄 그리고 초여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기는 해요. 근데 그런 아이템들을 쉽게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브랜드에서는 갈수록 봄이 짧아지는 것을 대비해서 다양한 선택지를 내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셔츠 자켓이에요. 셔츠의 얇은 원단을 사용을 하면서도 밑단은 자켓처럼 만들어서 셔츠인 듯 자켓 같은 그런 디자인을 셔츠 자켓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참 많은 브랜드에서 이 셔츠 자켓들 굉장히 많이 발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셔츠 자켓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로 토니웩 브랜드의 Brushed-Effect Check Shirt Bouson Blue 컬러입니다. 정가는 18만 5천원인데 적립금을 줘가지고 18만 2천원에 구매를 해본 자켓이에요. 토니웩이라는 브랜드, 옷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아주 오래전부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무드를 갖춘 브랜드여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주된 컨텐츠다 보니까 제 영상에서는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브랜드예요. 제가 올해 더 감도 있는 브랜드들 그리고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들 좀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토니웩은 제가 진짜 매 시즌마다 룩북을 보고 있는데 와, 이 브랜드 진짜 이 핏이랑 디자인 자체를 굉장히 섹시하게 잘 만드는 브랜드다, 이런 생각을 룩북을 볼 때마다 했던 것 같아요. 특히 모든 아우터 디자인들을 크롭한 형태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미니멀한 실루엣을 연출하기에도 참 좋은 아이템들이 많고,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심플한 미니멀한 무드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관심을 많이 가졌던 브랜드예요. 그리고 이 브랜드의 슬로건이 high quality, good price, no promotion인데 이것도 솔직히 멋있죠. 확실히 이 슬로건에 맞춰서 퀄리티 자체도 굉장히 좋았고 가격 자체만으로 봤을 땐 착한 가격은 아니지만 가격 대비 퀄리티로 본다면 뭐 충분히 착한 가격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착한 가격이라는 슬로건도 맞죠. 그리고 마지막 이 no promotion, 뭐 홍보나 광고를 거의 하지 않는다라는 뜻인데 요즘처럼 참 옷도 중요하지만 홍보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광고나 홍보를 거의 하지 않고 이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 자체가 이미 정체성이 확립이 됐고 검증이 끝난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고 제가 입었을 때 이런 디자인과 이런 실루엣을 보여주는 셔츠 자켓입니다. 착용을 하면서도 예쁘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그런 셔츠 자켓이에요. 일단 이 셔츠 자켓의 디자인적인 특징을 살펴보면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역시나 이 체크 패턴이에요. 올해 봄 체크 패턴이 굉장히 핫해지기도 하고 체크 패턴이 좀 오랜 기간 외면을 받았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요즘은 체크 셔츠나 뭐 체크 자켓들 보면 오히려 더 트렌디해 보이기도 하고 신선한 느낌이 들어서 옷 잘 입는 효과를 조금 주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호불호가 거의 갈리지 않을 만한 그런 기본적인 체크 패턴을 채택을 하고 있어서 체크 패턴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 입문자 여러분들께도 좀 진입장벽이 낮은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이 셔츠 자켓에서 가장 또 재미있었던 게 이 소재였어요. 지금 보시면 코튼 100%의 소재인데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뭔가 보풀이 일어난 것처럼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져 있는데 이 원단이 불량이 아니고 이 브랜드의 의도로 만들어진 브러쉬 가공 때문에 일어난 특유의 질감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뻣뻣하고 새 것 같은 느낌보다 약간 빈티지한 느낌 그리고 감성까지 더해줄 수 있는 그런 텍스처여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카라 자켓 형태를 띠고 있고, 그리고 크롭한 밑단과 여유로운 팔 실루엣이 가장 특징적인 실루엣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밈은 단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단추의 컬러도 본판의 아이보리 컬러와 맞춰줘서 여몄을 때 단추가 잘 안 보이는 것도 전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 밑단에 버튼 탭이 있어서 실루엣을 슬림하게도 만들고 여유있게도 만들 수 있는 점이 있어서 그 부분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매력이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체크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자켓이어서 디자인적인 디테일은 이렇게 포켓 하나가 들어가져 있는 게 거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가장 마음에 들었었던 건 바로 이 핏 그리고 패턴감이었어요. 아마 이 토니웩이라는 브랜드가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아우터의 실루엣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착용을 해보면서 사실 조금 놀랐어요. 이 토니웩의 셔츠 자켓은 소재가 분명히 얇아요. 어깨 라인과 몸통 라인의 실루엣을 잡아주는 게 보이시나요? 분명히 얇은데 실루엣을 잡아줍니다. 이거는 진짜 패턴을 정말 잘 만들었다고 밖에는 저는 할 수가 없는, 정말 실루엣을 잘 뽑았다고 밖에 할 수가 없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이 셔츠 자켓의 장점은 제가 인트로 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재는 얇은데 이런 식으로 실루엣을 잡아주는 아우터적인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서 지금 구입을 해놓으시면 지금부터 초여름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가격대는 사실 18만 원이어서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오히려 지금 두꺼운 아우터를 구매를 해서 굉장히 짧게 활용하시는 것보다 간절기 쇼핑의 승자가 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크 패턴이고 또 셔츠 자켓이어서 코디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제가 누누이 이럴 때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포인트 있는 아이템들이 오히려 코디하기는 훨씬 더 쉬워요. 상의의 포인트가 확실하다 보니까 하의는 가볍게만 매치를 해주셔도 코디는 쉽게 끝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의가 크롭하고 미니멀한 실루엣을 주기 때문에 하의는 너무 과한 와이드가 아닌 세미 와이드의 팬츠들을 매치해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체크 패턴이 주는 봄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밝은 류의 데님과 코디해주셔도 캐주얼한 코디도 완성이 뚝딱 되어버리는 자켓이에요. 그리고 또 아주 미니멀하게 슬랙스를 매치하고 여밈을 모두 닫아줘서 미니멀한 감성으로도 코디할 수 있는 자켓입니다. 체크 패턴으로 봄 느낌도 물씬 나면서 미니멀한 실루엣으로 미니멀한 감성까지 줄 수 있는 셔츠 자켓이기 때문에 코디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지금같이 날씨가 오락가락하고 애매할 때 이런 셔츠 자켓 하나쯤 있으시면 올 초 여름까지는 굉장히 코디가 든든하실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토니웩이라는 브랜드의 옷을 경험을 해보면서 아, 이 토니웩 내 브랜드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잘 맞았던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상품의 퀄리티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모든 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제가 또 토니웩의 다른 라인들 한번 구매를 해보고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게요.
앞으로 봄 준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올봄에도 제가 잘 참고하실 수 있도록 좋은 봄 아이템과 그리고 코디 꿀팁들 굉장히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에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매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